자, 얘는요. 뭐부터 한다?
그거 실수화, 예.
실수화. 됐어요?
네.
자, 35번을 보시면 실수화. Z는 3-i분의 10입니다. 그러면 3 플러스 i, 3 플러스 i. 걸 3, 3은 9에 10이죠?
네.
약분 처리. 그럼 Z는 3 플러스 i. Z bar는 켤레입니다. 3 마이너스 i 계산은 누가 한다? 재원이가 한다.
네.
재원이가
얘도 마찬가지. 자, 얘도 켤레 해서 하면 되죠?
네.
그다지 어려울 건 없습니다. 다 할만한 거고요. 어디가 어려우냐면요. 여러분 하는데 42번부터 어려워하더라고요. 자, 42번부터 갈게요. 하다가 모르는 거 다 질문하셔야 돼요.
네.
네.
복소수는 다음 주 금요일날 질문 받을 거예요.
네.
자, 알파는 4 플러스 i, 베타는 7 마이너스 3i인데 얘들아 이거 그냥 솔루션 1 대입해서 해도 된다. 근데 그건 누가 한다? 다른 나라 세계 사람들이 한다.
네?
우리 이 성우학원 세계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한다. 알았지? 자, 알파, 베타 바. 친구들이 그렇게 하면 아유 이쁜 놈 해줘.
열심히 한다.
응, 알파, 알파 바 마이너스 베타 바. 자, 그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베타. 그러면 알파 바 마이너스 베타 바. 아이고 이쁜 놈. 알파 바 마이너스 베타 바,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대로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끝나죠.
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다가 일일이 대입해서 하는 착한 애들.
착한 어린이.
그런 어린이들, 착한 어린이들. 그지?
착한 어린이.
니네는 착하지 않아도 돼.
네.
이렇게 하세요.
네.
얘도 마찬가지. 쟤 전개하면 나오겠죠? 쟤 전개하면 어떻게 되니? Z1, Z2 마이너스 플러스 2에 Z1 마이너스 2에 Z2 마이너스 4야. 자, 얘는요. 저기에서 Z2 마이너스 Z1의 전체 바가 쟤야.
네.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4i. 그러면 Z2 마이너스 Z1은요. 마이너스 1 플러스 4i가 되겠죠?
네.
뒤에도 바 처리하면 나오겠죠?
네.
마이너스 2 묶어서 대입, 위에 거 대입. 윤서 됐어? 응, 어렵지 않아 얘들아. 자, 요게 조금 하다 보니까 까다롭더라고요. 44번. 자, 알파 바 베타는 1이야. 그럼 여기서 얘들아 알파 베타 뭘로 갈까요? 알파 바분의 1이네요. 그러면 알파 바는 베타분의 1이네? 콜?
네.
그러면 얘들아, 베타분의 1을 알파 바를 집어넣으시면요. 뭐 나올까요? 베타 바 플러스 알파 바는 2i야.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2i 나오겠네?
네.
자, 그런데 너희들이 구하는 여기에서 다시 베타는 한 번 더, 베타는 알파 바분의 1이죠.
네.
다시 대입하세요. 알파 플러스 알파 바분의 1은 마이너스 2i. 니네가 구하는 건 얘잖아.
네.
게임 끝났죠?
네.
자, 얘는요. 알파 마이너스 1, 알파 플러스 2. 지금 저거 나와 있는 거 그대로 대입을 하시면요. 어떻게? 우선 너희들이 z 곱하기 z bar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네.
그러면 쉽게 가세요. 45번이 상인데요. Z bar를 한번 먼저 구해봐, 얘들아. 알파 마이너스 1에 알파 플러스 2에 전체의 바가 되는 거지.
네.
그럼 얘는 알파 바 마이너스 1. 실수는 켤레가 없어. 그냥 실수야. i 붙은 부분만 부호가 바뀌는 거야. 알파 바 플러스 2야. 그러면 니네가 해야 되는 건 뭐를 해야 되느냐? Z 곱하기 Z bar야. 그럼 Z는 알파 마이너스 1, 알파 플러스 2야. 곱하기 알파 바 마이너스 1, 알파 바 플러스 2야. 분모, 통분. 알파 곱하기 알파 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알파 바 플러스 1. 알파 곱하기 알파 바 플러스 2, 알파 바 플러스 2, 알파 플러스 4야. 콜?
네.
여기까지 됐어요?
네.
그러면 얘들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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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어떻게 구하면 돼? 알파가 2분의 1 플러스 루트 3i야. 그럼 알파 바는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i죠.
네.
그럼 알파 플러스 알파 바는요? 1이죠. 두 개 더하면.
네.
알파 곱하기 알파 바는 4분의 아마 4 나올 거야. 얘도 1이야. 그럼 얘도 1, 얘도 1. 마이너스 묶어서 1, 2 묶어서 1. 콜?
네.
응. 그러면 계산 어렵지 않게 나오죠?
네.
자, 쟤를 볼까요? 복소수 Z와 켤레 복소수 Z bar에 대하여 저렇게 되어 있어. 그러면 얘들아, 이런 문제 딱 보자. A 플러스 BI라고 나와. 먼저 찍으세요. 혜성이 아직 안 왔나? 얼른 찍으세요.
아, 진짜. 근데 너 아까 뭐 했는데 그 우르르 소리가 났어?
몰라, 몰라, 몰라.
너 완전 이상한 소리 나.
쌤 다음 주에 벚꽃 펴요.
진짜? 근데 무심천 갔을 때는 안 필 것 같던데 아직.
쌤, 저 오늘 꿈에서 벚꽃 핀 거 나왔어요.
그니까요.
곧 있으면 필 것 같아요.
근데 충북여고에 있는 나무는 폈던데?
그거 매화인데?
스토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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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에?
그거 벚꽃이 아니야?
응.
벚꽃 아직 안 피지 않아?
아, 그거 벚꽃 아니야?
어. 그거 매화임.
아, 그거 매화야?
<laughs> 매화랑 산수유 폈어.
아,
강남교 뒤에.
아, 그거 말하는 거구나. 다른 거 말하는 거구나. 벚꽃은 아예 다르게 생겼잖아. 산수유랑 이런 거.
어, 나 벚꽃으로 봤는데?
응. 아, 매화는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
매화 같나 봐.
매화 봤나 보다.
음.
매화,
스토리 뜬 거다 보니까 매화구나.
아직 벚꽃 필 때가 아니지.
누구 스토리를 본 것이니?
충북여고 다니는 애.
막 벚꽃 폈다 이러는 거 아니야, 매화 보고?
매화야.
그렇대.
슬프다. 우리 학교 꽃이 안 피더라고.
야, 벚꽃 못 본다고 뭐, 네, 벚꽃 볼 사람도 없는데 뭐 하는 거야.
니 보러 갈까?
<laughs> 뭐야, 방금 말투 완전 느끼해.
학교 바로 앞에.
뭐야, 왜 고백해 나한테?
완전 느끼했어. 우리 보러 갈까?
쟤네 사귀니?
뭐야?
아니요.
아니요.
저 남자 좋아해요.
너네 둘이 뭐 있니?
저 남자 좋아요.
아, 너네 음악 안 하지?
어, 안 해.
음악실 view 대박이야. 뒤에 산밖에 안 보여.
음악실?
산뷰, 산뷰.
야, 미술실 view도 대박이야. 샛별초밖에 안 보여.
어, 나, 어, 아니, 미술실 바로 위가 음악실인데?
야, 좋다.
샛별초랑 그 리슈빌 아파트 보여.
야, 되게 좋다. 야, 애들 뛰어노는 거 볼 수 있고.
어? 미술실에서?
어,
니네는 무심천 보이지 않아? 벚꽃 보이고?
야, 미술실 저 끝에 있는 거잖아.
저희는 별거 안 보이던데요.
3학년 쪽에 있는 거.
응.
거기서 샛별초가 약간 왼쪽으로, 살짝 보이긴 하겠다.
살짝 이렇게 보여가지고.
그, 미, 그 미술실에서도 산이 보이잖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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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산이 보인다고?
응. 안 보여?
아, 뒤쪽으로 보인다.
어? 미술실이랑 음악실이랑 똑같은 거던데?
뭐야?
근데 음악실 왜 이렇게 시끄러워? 층간소음 대박임.
음악실?
<laughs> 미술할 때마다 쿵쿵쿵쿵.
아, 진짜?
뛰면서 하나 봐, 뛰면서.
자, 얼른 하자. 자.